등산 중 자주 일어나는 부상이 바로 무릎 관절의 안전을 책임지는 반월상 연골판 파열이다. 반월상 연골판은 반달 모양의 물렁뼈로 외부 충격을 흡수하는 역할을 한다. 하산 도중 심한 충격이 가해지거나 갑자기 넘어진 경우 연골판이 파열되는 손상을 입기 쉽다. 연골판이 파열되면 내시경을 이용해 연골을 봉합하는 관절내시경 수술을 받는다. 연골판 파열은 관절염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조기 치료가 중요하다.
어?
흔히 산을 오르는 것보다 내려오는 것이 쉽다고 생각하지만 산악사고의 대부분은 내리막길에서 발생한다.